한국의 대형 병원. 미국이 실수를 한 것 같군요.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남편분이 다녔던 병원에서 진단을 잘못 내렸습니다. 무슨 말씀이시죠? 미국이 오진을 했다고요? 말도 안 됩니다. 빠른 시간 내 수술을 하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하거나 평생 장애로 살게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 협박하시는 건가요? 미국의 존스 홉킨스 환자 안전연구소가 발표한 보고서에는 매년 79만 명의 미국인이 잘못된 진단을 받아 사망하거나 평생 장애를 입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그 숫자는 인구 1만 명당 23명꼴로 우리나라 전주시의 인구보다 더 많은 숫자입니다. 미국인 체퍼드만 씨도 병원에서 간단한 증상으로 진단받았다가 한국 출장 중 우연히 오진임을 알게 되었고 미국 병원에 항의하기도 했다는데요. 한국 의료진의 도움으로 체퍼드만 씨는 건강을 되찾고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한국 의료의 우수성에 대해 공유해 주셨습니다. 오늘 사연은 체퍼드만 씨의 트위터 내용을 모아 정리하여 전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버지니아주 알링턴에 살고 있는 체퍼드만이라고 합니다. 제가 살고 있는 버지니아주는 물류 허브이자 IT, 우주, 방위산업이 발달한 지역으로 한국인들의 관심이 많은 곳입니다. 특히 기업가 출신의 주지사를 중심으로 주 정부가 한국과의 비즈니스 투자 환경을 적극 추진하는 곳이죠. 작년에는 글렌 영킨 버지니아 주지사가 취임 후 첫 순방지로 한국을 방문했을 정도입니다. 저는 버지니아 주정부의 산하기관의 경력직 자문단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무역업을 하다 보니 실무 경력이 많았습니다. 주정부는 세계 각국과의 경제협력을 위해 경력직이 필요하다 보니 저 같은 경력직을 자문단을 고급 인력으로 봐줘 적당한 월급을 제공하며 자문을 구하고 있지요. 대개의 가장은 가정의 경제를 담당하고 계시겠지요. 저 역시 두 딸을 키우기 위해 아내와 함께 열심히 일하며 키워왔고 이제 62 넘는 나이가 되어버렸습니다. 두 딸은 잘 자라 각자의 미래를 위해 워싱턴으로 떠났고 저와 와이프만 둘이 남아 여생을 즐기고 있습니다. 아직 일을 할 수 있다는 것과 건강함에 매우 감사하고 있어요. 제 나이는 올해 62세입니다. 제 마음은 아직 청춘인데 몸은 거짓말을 안 하더군요. 60세가 넘어가면서 기력이 확실히 떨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특히 앉았다가 뒤로 누울 때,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돌아 누울 때 순간적으로 천장이나 벽이 빙글빙글 도는 듯한 극한 어지럼증이 왔습니다. 다행히 어지럼증은 오래가지 않았지만 같은 증상이 자주 반복되었고 심할 땐 속이 메스꺼리며 식은땀이 나기도 했죠. 전에 다니던 회사에 제가 자주 어지럼증을 호소해서 병가를 쓰는 일이 종종 있었는데 그 횟수가 잦아지다 보니 회사에서도 눈치를 주더군요. 몇 달 전 저는 구토 증상과 몸을 움직일 수 없는 증상으로 급하게 쓰러졌고 구급차를 타고 병원에 도착해서 진단을 받았는데 병원에서는 이석증으로 진단을 내렸죠.
입원 치료를 하고 나서 좀 나아졌고 이후에도 특히 머리를 돌리거나 뒤로 젖히는 등의 과도한 움직임은 줄이고 취침 때까지는 되도록 머리를 세운 채로 앉은 자세를 유지하고 살고 있었습니다. 어지럼증은 삶의 일부가 되었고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반복하며 뭐랄까 병이 친구인 것 마냥 살게 되었다고 할까요? 그러던 어느 날 주정부의 요청으로 저는 한국무역협회 측 간담회 참석을 위해 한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방문이 처음이었던 저는 최근 부는 한류바람의 근원지로 가본다는 생각에 즐거웠고 아내에게도 함께 가자고 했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동안 아내는 호텔에서 쉬거나 자유여행을 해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 제가 검색해본 한국은 여자 혼자 여행해도 아무 걱정이 없는 곳이었고 외국인이라고 다르지 않았던 겁니다. 아내는 흔쾌히 동행하기로 했고 그렇게 한국 땅을 올 수 있었죠. 저를 포함한 다른 위원들 역시 가족을 동행을 했고 물론 주정부에서 지급해주는 숙박비와 1인 식대비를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우리 개인 돈으로 했습니다. 우린 그런 부분에서는 철저하게 합니다. 젊었을 때 들었던 한국은 늘 전쟁과 민주항쟁에 관한 소식들이었는데 비행기에 내려 첫 발을 내딛자마자 과연 내가 들었던 나라가 맞는가 싶을 정도였습니다. 한국 무역 관련 협회 측에서 제공해준 대형 리무진을 타고 일행은 숙소로 이동하면서 찬란한 바다와 웅장한 다리, 도로 위의 비싼 차들, 휘황찬란한 상점들을 보며 아시아에 대한 편견을 완전히 깨부수게 되었습니다. 주최 측에서 준비한 첫 번째 일정이 서울의 한국역사박물관 방문이었는데 그곳에서 조선시대부터 한국의 모습이 현재에 이르기까지 모습이 사진으로 잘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 6.25 전쟁 이후에 한국은 비참하기 짝이 없었는데 지금의 서울은 한류 콘텐츠로 전 세계를 제패하는 수준에 이르렀으니까요. 당연히 그 사이에 발전을 했겠지만 짧은 시간 동안 어찌 이리 많은 변화와 성장을 이뤄냈는지 직접 보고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주정부 측이 요청한 미팅에 참여하기 위해 서울 코엑스로 출발했고 아내는 숙소 근처의 한강공원을 가게 되었습니다. 회의장은 완벽히 준비되어 있었고 미국의 해외 판로를 개척하고자 하는 한국 측 기업이 꽤 많은 참석을 했습니다. 제가 무척 놀랐던 것은 한국의 스타트업이 정말 많이 발전했다는 것과 해외 유학생들까지 한국에서 스타트업을 하며 세계 기업으로의 꿈을 꾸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한국의 드라마나 노래같이 문화 쪽으로만 발달한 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회의장에서의 한국은 저를 너무 놀라게 만들었죠. 예전에 젊은이들은 아메리칸 드림을 꿈꿨습니다. 자유를 찾을 수 있고 누구나 부자가 되는 나라는 미국이었지요. 전 세계 사람들이 몰려들면서 미국은 더욱 커지고 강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제가 회의장에 참여한 모습만 보아도 전 세계 젊은이들이 코리안 드림을 꿈꾸고 있다는 인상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그들은 상당수가 한국의 대학교에서 유학 생활을 했거나 한국 기업에서 일하다가 아이템을 찾아서 한국에서 창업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의 유학이라니요? 저는 아시아 사람들이 미국으로 유학을 오기 위해 기를 쓴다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미국의 대학은 인기가 좋다고 알고 있고요. 설마 공부를 위해 아시아로 유학을 가는 사람이 있을까 했는데 한국에 오고 나서야 제가 아주 잘못된 편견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사업을 하는 어린 외국인 사업가의 말을 들어보면 이미 한국의 K-뷰티나 K-콘텐츠가 전 세계 트렌드를 이끌고 있어 화장품을 만들어 해외에 수출하기가 아주 좋다는 것이죠. 미팅에 참여한 기업인 멕시코 출신 수아레즈 씨는 한국의 화장품 관련 앱을 참고해서 멕시코 버전으로 만들기만 했는데 남미에서 최고의 인기 앱이 되었다면서 한국과 관련된 아이템이나 아이디어 없이는 사업에 성공할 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는 기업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강점이었습니다. 서울 박물관에서 보던 것처럼 한국이 이렇게 빠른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도 빨리빨리 문화 때문이었을 거라 추측해봅니다. 변화에 민감하고 행정 절차도 빠르고 한국 사람들의 명석한 머리 덕분에 일처리도 빠르다며 회의장 내에서는 한국인들의 칭찬이 일색이었습니다. 저만 이렇게 몰랐던 걸까요? 제가 살고 있는 미국의 버지니아주가 최고인 줄 알고 살았는데 정말 우물 안 개구리처럼 지냈구나 싶었죠. 제 두 딸도 여기 한국에 일하는 외국인들처럼 한류를 등에 업고 사업을 했으면 하는 마음까지 들더라고요. 놀라운 모습을 뒤로하고 숙소로 돌아오니 와이프의 이야기가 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호텔과 가까운 한강공원으로 산책을 나갔다 왔는데 한국 사람들이 잔디밭에서 돗자리와 담요를 빌려 여유롭게 앉아 있었다면서요. 마치 미국의 센트럴파크처럼 말입니다. 공원에서는 젊은 사람들이 노트북과 아이패드로 공부를 하는가 하면 삼삼오오 모여 간식을 먹으며 떠들고 웃는 학생 무리도 있고 자전거로 운동하는 사람, 땀을 뻘뻘 흘리며 러닝하는 사람, 한쪽에는 정장 입은 무리들이 한 손에 커피를 들고 산책하는 모습 등 한강공원은 한국의 일상을 모두 다 보여주는 것 같다고 했죠. 와이프는 한국은 일상생활이 편안하고 편리한 나라라고 평가를 하더군요. 그러면서 나이 60에 한국을 알게 된 건 행운이라 말했습니다. 나이 들어서 이렇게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을 하는 곳이 그리 많이 없다면서요. 뭐 당장 유럽 여행만 해도 수백 년 전에 만들어진 돌로 된 도로를 몇 킬로씩 걸으면 관절에 무리가 오는 건 기본입니다. 또한 남미는 길에 노숙자나 갱단이 많아 걷는 것 자체가 위험인 곳도 있지요. 직접 와서 보니 한국은 정말 아름답고 편리하고 기회가 넘쳐나는 곳이었습니다. 다음날 간담회 참석을 위해 정장을 입고 호텔을 나섰습니다. 아내 헤이셜은 뜬금없이 왠지 느낌이 안 좋다며 저를 걱정하더라고요. 제 얼굴이 많이 피곤해 보이고 밤새 어지럼증을 호소해서 뭔가 몸이 안 좋아지는 신호라며 걱정을 했죠. 어지럼증이야 1년을 달고 산 병이고 한국까지 오는데 장거리 비행 때문에 몸이 아직 적응을 못할 뿐이라며 아내를 안심시켰습니다. 아내는 제 휴대폰에 호텔 번호도 저장시켜 놓았습니다. 만약에 대비해서 급할 땐 호텔로 연락을 하라면서요. 평소 아내의 직감은 맞는 경우가 많다 보니 저도 한편으론 깨름직했습니다. 하지만 아시죠? 살면서 이런 예감은 틀린 적이 없는 것을요. 간담회에 오가는 흥미로운 이야기들로 점심시간이 다 되었는지도 몰랐습니다. 다 같이 식사를 하기 위해 일어섰는데 그때 갑자기 머리가 핑하고 도는 겁니다.
평소에도 익숙한 증상이었지만 그날따라 어지럼증이 극심했고 머리에 번개가 치는 것 같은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다음부터 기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눈을 떠보니 병원이었습니다. 아내 헤이셜은 눈물을 흘리며 울고 있었고 옆에는 같이 미국에서 온 파견단 일행 2명이 있었죠. 제가 깨어난 것을 보고 곧 의사가 들어왔고 한국 측에서 보내준 것 같은 직원과 의사는 둘이 대화를 하면서 고개를 끄덕끄덕 하더군요. 시간이 지났고 저는 헤이셜을 통해 자초지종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어 식사를 하러 일어나는데 제가 갑자기 쓰러져서 구급차를 불러 1급 병원을 갔는데 간단한 검사만으로도 상급 병원으로 빨리 이송을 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2급 병원에 정밀검사를 진행했고 결과가 막 나오자마자 아내와 한국 측에 전달을 했다고 합니다. 평소 이석증으로 고생을 했다는 아내의 말을 들은 의사는 정밀 검사 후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 사모님, 그건 미국에서 실수를 한 것 같군요. 네. 무슨 말씀이시죠? 이 사람은 지금 그 병으로 1년째 약을 처방받고 있고 좋아지고 있습니다. 남편은 이석증이 아닙니다. 미국 병원에서 오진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아내는 의사의 말을 믿을 수 없었고 깨어나서 의사의 진단을 들은 저도 어이가 없었습니다. 저는 다소 어눌해진 말투로 의사에게 소리쳤죠. 한국이 놀라운 발전을 한 것은 요 며칠 한국을 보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의사 선생님, 의료는 아닙니다. 아직 한국은 미국의 의료 수준을 이길 수 없습니다. 도시개발이나 문화는 속도를 내면 이길 수 있는 것이지만 의료는 수년간의 실험과 투자를 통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제가 잘합니다. 라고 했죠. 의사는 원한다면 의사의 소견을 미국 병원으로 보내줄 테니 미국 병원에서 다시 확인을 꼭 해보길 바란다고 하면서 저의 병명은 뇌졸중이고 빠른 치료를 하지 않을 경우 신체의 마비가 조금씩 진행되거나 운이 나쁜 경우 한쪽 몸을 움직이기 어려울 수도 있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어서 의사는 어지럼증이 발생하는 경우 이석증과 뇌졸중 원인에 대해 임상적으로 정확한 감별은 매우 난해한 과제라며 어지럼증 양상이 이석증 특징을 보일 때 뇌졸중으로 발생하는 어지럼증으로 알기는 매우 어려워 오진의 사례가 많다는 것이 의학계에도 보고된 바 있다고 했죠. 결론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뇌졸중을 놓친 이유가 어지럼증과 현기증만 보여 이석증으로 오진되기 쉽다는 것과 현재 뇌졸중으로 인한 어지럼증과 이석증으로 인한 동일한 증상을 구별하는 방법이 있다거나 별도로 교육받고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하면서 오진의 충분한 가능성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의사는 서둘러 수술을 권장하였고 저는 한참을 고민 후 한국의 의료 수준을 믿고 뇌압 감압을 위한 두개골을 절개하여 뇌수술을 받았습니다. 그 기간 동안 대사관과 한국무역협회 측에서 엄청난 노력이 있었고 저는 미국의 절반도 안 되는 수술비로 한국에서 어려운 수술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후 한 달 이상 회복을 거쳐 차츰 안정을 찾은 후 다시 미국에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미국에 오자마자 저는 이석증이라 진단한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 말을 했고 담당 의사는 너무나 뻔뻔스럽게도 더 큰 병원에 미리 가봤으면 미국에서도 알 수 있었다며 자신은 잘못이 없다는 식으로 말을 하더군요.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은 곳이었는데 그런 말을 하는 것을 보고 미국의 의료 수준이 과연 높은 것일까 하는 의구심까지 생겼습니다.
이런 제 생각을 뒷받침하듯이 최근에 언론 보도에서도 미국에서 오진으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기도 하고 영구장애로 살기도 한다고 합니다. 운이 좋게도 우연히 방문한 한국 출장으로 저는 건강을 되찾게 되었던 겁니다. 한국에 다녀온 후 저는 하루하루를 더 소중히 여기며 새로 태어난 마음으로 감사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일부러 한국의 뉴스 소식을 챙겨서 듣습니다. 건강이 허락되는 동안 한국으로의 여행을 자주 해보려고 합니다. 다시 새로운 삶을 찾아준 한국의 의료진에게 깊이 감사드리고 이곳 버지니아에서 명예 한국인처럼 한국을 위한 홍보와 자랑에 힘쓰겠습니다. 한국에서 재빨리 뇌졸중을 발견해 수술까지 하게 된 체퍼드만 씨의 사연 잘 들었습니다. 오진으로 인해 잃는 생명이 이렇게나 많은 줄 몰랐는데요. 실제로 뇌졸중인데 뇌경색 등 다른 병으로 오진하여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해 편마비 증세로 혼자 식사를 못하거나 앉아있지도 못하는 상태의 증상까지 악화되어 의료 분쟁이 있는 사례도 종종 보이는데요. 사람의 생명이 걸린 일이니만큼 어서 의료기술의 발달과 의료윤리의 책임 강화로 억울한 일이 없어야겠습니다. 오늘도 감동 돋보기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